제가 천구백구십 년도 삼월에 군대에 입대해가지고 한 삼십오 년 전에 입대했는데 여러분들 좀 듣기 싫을지 모르겠지만 평상시에 땀 한 방울이 전시에 피 한 방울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 개인의 발전과 대한민국의 안보를 위해서 체력 단련 열심히 하시고.
저는 철원이 고향이고 오군단 군단장을 했습니다. 지피에 근무하는 간부들에 대해서는 시간의 수당을 이백 시간을 반영을 했습니다.
인원들은 지금 현재 작전 대기 중이니까.
아이고, 예, 네. 아이고, 고생 많습니다.
많이, 많이, 많이 변했다.
<laughs> 예.
병사들 얼굴이 다 좋으네.
이남들이야?
그 인물 보고 다 뽑아놓은 거야. 아니면 오늘 일부러 여기 모아놓은 건가?
아닙니다. 원래 생활하는 용사
모시니까 뭐야?
룰토이, 병영생활 룰토이. 룰토이. 네.
네.
음. 룰토이?
네, 그렇습니다.
여기 사는데 생활하는데 뭐 이게 침 이게, 이게 너무 얇아요. 뭐 이런 얘기 좀 해줘봐. 뭐 운동화가 불편해요. 그런 얘기 해야 돼. 괜찮아. 얘기해도 돼.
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너희들 말뚝박아라. 너희들 말뚝박아라.
네, 알겠습니다.
침상 이런 건 진짜 참 처음 보다. 나는 그냥 이게 마루로 쫙 돼 있는 데서 이렇게 이렇게 그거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 참 좋아졌다.
옛날에 그랬지. 옛날에
제가 편하게 얘기하라고 해서 허심탄회하게 얘기했다가 그분 가시고 나서 뒤지게 혼났어요.
지금은 괜찮아.
사장님 안 혼내. 안 혼낼 것 같아. 그렇지 않아?
맞습니다.
안 혼내실 것 같지 않아?
맞습니다.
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